안녕하세요. 오늘은 보험 틀니에 관련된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어, 임플란트가 지금 대세이긴 하지만 보험 틀니가 반드시 필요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치과에서 계시는 선생님들은 보험 틀니에 관해서 한 번 더 내용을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험 틀니 산정 기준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 보고 우리가 청구하면서 많이 실수하는 것들, 그리고 꼭 조심하고 한 번 더 체크해야 될 사항들을 정리해 봤고요. 두 번째 시간에서는 틀니 유지 관리에 대한 이 에이에스라고 표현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자, 틀니는요, 지금 현재 급여로 인정하는 부분이 있고 비급여로 인정하는 부분이 있죠. 자, 급여로 인정하는 부분은 종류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죠? 완전 틀니는 레진상과 금속상 완전 틀니, 부분 틀니는 clasp형으로 되어져 있는 금속상 부분 틀니. 자, 이렇게 종류가 정해져 있는데요. 이 종류에 대해서는 우리가 프로그램에서는 버튼을 눌러서 손쉽게 단계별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어, 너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청구하는 방법은 순서대로 차근차근 누르시면 되는데요. 자, 틀니의 종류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틀니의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레진상 완전 틀니는 메탈이, 금속상이, 금속상이 들어가지 않은 틀니를 레진상 완전 틀니라고 하고요. 그리고 메탈이 들어간, 금속이 들어간 틀니를 금속상 완전 틀니라고 표현하죠. 자, 그리고 치아가 내거 치아가 몇 개가 잔존하고 있는 상태에서 틀니가 들어가는 경우를 부분 틀니라고 표현하죠. 자, 부분 틀니는 반드시 clasp로 저렇게 고리형으로 만든 부분 틀니만 인정하고 있죠. 자, 틀니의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로 지금 현재 급여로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런데 이번에 고시가 하나 더 나왔었죠. 최근에 있던 내용입니다. 자, 유월 일일부터 지금 시행하고 있는 이 고시의 내용을 보시면, 자, 우리가 레진상 완전 틀니라고 해서 레진으로 제작한 완전 틀니 중에서도 또 다른 재료, 유리섬유 보강재라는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요 레진으로 만든 틀니도 가능하지만 유리섬유 보강재를 사용한 레진상 완전 틀니도 보험급여로 적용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유리섬유 보강재는요, 음, 지금 현재 생각보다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과거에 레진상을 많이 사용했었고 그 다음에 유리섬유를 사용했었는데 유리섬유가 어느 순간 사라졌어요. 많이 사용하지 않다가 요즘에 다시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가에서 조금 더 급여 확대를 되면서 유리섬유 보강재로 만든 레진상 완전 틀니도 급여로 해주겠다라고 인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도를 보면 레진상 완전 틀니와 유리섬유 보강재로 했을 때 유리섬유 보강재가 조금 더 단단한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환자분의 케이스에 따라서 환자분의 저작력이랄지 구강 내 상태를 보시고 이렇게 정하시겠지만 이런 부분들 또한 지금은 급여로 인정하고 있다라는 내용이니까요. 한 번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레진상 완전 틀니는 유리섬유 보강재에만 포함이 되어 있는 유리섬유 보강재로 진행했을 때 레진상 완전 틀니에만 네, 보험 적용이 되고 있고 현재 주는 수가 그대로 똑같이 주고 있습니다. 자, 단계를 한번 볼까요? 레진상 완전 틀니는 총 오 단계로 되어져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총 진료비가 백이십삼만 원 정도의 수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건강보험 또는 의료급여 일 종 그리고 의료급여 이 종 각각의 종별에 따라서 본인 부담금은 달라지죠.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세요. 내가 내야 할 돈이 얼마인 건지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숙지해 주시고 단계별로 진행한다라는 게 포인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 말 뜻은 무엇이냐면 자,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삼십 퍼센트의 건강보험 환자가 본인 부담금의 삼십육만 팔천 원을 냈을 때 일시불이 아닌 일 단계를 끝나고 그 삼십 퍼센트인 오만 오천삼백 원을 내야 되는 거고 수납을 하셔야 되는 거고, 이 단계는 구만 이천 원, 삼 단계는 오만 오천 원, 이렇게 각각의 단계별로 그 단계가 끝났을 때 수납을 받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진행한다라는 거는 수납도 단계별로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임시틀니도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뒤에서 임시틀니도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자, 금속상 완전 틀니입니다. 자, 금속상 완전 틀니는 레진상으로 만든 완전 틀니보다 수가가 좀 더 높게 측정되어 있죠. 자, 총 금액이 백사십만 원 정도에 대한 수가가 되어져 있고요. 예전에 급여가 처음 어, 급여, 틀니가 급여로 인정됐을 때 처음에는 레진상 틀니만 됐었죠. 자, 그래서 그때 치과에서는 굉장히 환자분들이 민원이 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급여가 확대되고 이런 과정 중에서 금속상 완전 틀니도 지금 현재 급여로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조금 더 이렇게 급여가 계속 확대가 되면서 환자분들한테 더 많은 혜택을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틀니의 종류가 이렇게 급여로 확대되는 것을 기원합니다. 자, 다음 볼게요. 부분 틀니인데요. 자, 부분 틀니는 지금 총 금액 백사십구만 원 정도, 총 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가를 가지고 있네요. 자, 부분 틀니는 육 단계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이 또한 마찬가지로 단계별로 진행하시고 수납 또한 단계별로, 어, 수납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로그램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단순해요. 이 프로그램이, 어, 단계별로 버튼을 누르기 때문에 이 버튼대로 순서대로 그냥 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통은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 것 중에 이 단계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렇게 진행할 때 단계를 어떻게 청구하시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자, 이때는 무조건 순서대로 청구를 하신다 라는 포인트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는 일 단계와 이 단계, 일 단계의 진단 및 치료 계획이 있었다. 그 두 번째 인, 인상 체득이 있었다 라고 하시면 이 두 가지를 동시에도 진행 가능하고요. 각각도 가능합니다. 자, 제조하는 그 제작 과정 중에서 이 틀니를 만든 제작 과정 중에 두 개를 동시에 했다라고 하시면 두 가지를 동시에 청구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단계별로 순서대로 단 빠뜨리지 않고 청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급여 틀니는 현재 만 육십오 세에 진행하고 있죠. 자, 만 육십오 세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생일이 십이월이다. 그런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십이월에 생일이 지나야만 만 육십오 세로 뜨죠. 자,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예전에는 내가 출생을 한 연도와 출생신고를 한 연도가 조금 더 차이가 있죠. 자, 어머님이 가끔 그러세요. 어, 내 나이 지금 벌써 칠십이 다 돼간다라고 <laughs> 하시고 어떤 분은 육십칠 세라고 하시는데 차트를 열어봤을 때는 아직 육십사 세인 경우도 많아요. 출생신고가 조금 지연된 경우들이 좀 있었죠. 그 시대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나이와 생일이 반드시 그 해에 해당하는 생일이 지나셨는지, 지나야만 만 육십오 세가 되고 이때 급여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자분이 그 금액에 대해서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생일이 지나야 된다라는 거 꼭 잘 알려드리고요. 그 시점이 언제인지도 한 번 더 알려주시면 어머님들이 그 시점에 맞춰서 돈을 준비한다든지 치과 병원을 예약한다든지 이렇게 진행하면 조금 더 수월하겠죠. 반드시 만 육십오 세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급여 틀니는 지금 현재 사전 등록제입니다. 자, 사전 등록제는 미리 사이트에 등록을 하신 다음에 진료를 진행하시는 거죠. 자, 환자분의 인적사항의 옆에 탭에 보시면 저렇게 아이콘이 있어요. 임플란트와 틀니에 대한 아이콘이 있는데요. 자, 이 아이콘 한번 눌러볼까요? 자, 만약에 이 환자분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 틀니를 제작했는데 이 틀니가 우리 치과에서 만들었다 라고 하시면 본원이라는 타이틀로 저렇게 적혀져 있고요. 만약에 다른 병원, 우리 치과가 아닌 다른 치과에서 틀니를 제작했다라고 하시면 별표로 땡땡땡 이렇게 숫자가 다 보이지 않을 거예요. 숫자가 다 보이지 않고 타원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급여 틀니를 우리 치과에서 만들었냐 안 만들었냐 따지는 거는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틀니 유지 관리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틀니를 언제 만들었고 언제 종료가 됐는지, 언제 어, 마무리가 됐는지 날짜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칠 년에 한 번이기 때문에 이 칠 년에 한 번에 다시 리메이크, 다시 틀니를 제작하는 경우에는 이런 혜택들을 다시 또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 입장에서는 경제적 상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시작과 종료일 잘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환자분이 지금 현재, 어, 다른 틀니를 추가적으로 등록을 하겠다. 중복 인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틀니를 진행하겠다. 아니면 기간 칠 년이 지나서 또 다른 틀니를 한 번 더 진행하겠다. 기타 등등 이렇게 진행할 경우에는 프로그램에서 원클릭에서는요, 환자분의 정보 조회를 해보면 저렇게 단계별로 금액이 뜨고 있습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각각의 수납할 돈이 클릭이 되어져 있고요. 본인 부담금이 총 얼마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죠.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요. 환자분께 안내 드릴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급여 틀니와 치과 임플란트, 이거 또한 보철물에 대해서는 중복 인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 중복 인정이 무슨 말이냐면 상악에 레진상 완전 틀니를 했다라고 하시고 하악에 임플란트 두 개를 심고 부분 틀니가 들어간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 틀니 두 가지 종류, 임플란트까지 전부 다 세 가지 종류가 전부 다 급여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경제적인 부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중복 인정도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보시고요. 자, 사전등록제에서 건강보험 환자는 우리가 환자분의 인적사항에서 조회를 하시면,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연동이 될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연동이 되면 환자분을 저렇게 조회한 다음에 환자분이 지금 현재 등록이 안 되어 있거나 아니면 등록이 해야겠다, 지금 뭐 틀니 제작을 위해서 등록을 해야겠다라고 하시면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바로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의료급여 환자인 경우에는요, 변경이 됐죠. 자, 의료급여 과거에는 직접 환자분이, 어, 해당하는 시청, 또는 시동구에 가셔서 직접 본인들이 신청을 했었죠. 저 틀니 제작하고 싶습니다 해서 어, 그 시청에 직접 가서 했지만 지금은 직접 가서 하는 게 아니고 치과 내에서 진행할 수 있죠. 자, 의료급여 환자분이 진행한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어, 사전 등록을 할 수 있는 사이트 요양기관 정보 마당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의료급여에 해당되는 부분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태를 조회할 수 있고 그리고 신청을 틀니를 신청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을 직접 활용하시면 되시죠. 자, 이렇게 활용했기 때문에 아마 의료급여의 대상자분들에게는 훨씬 더 편리함이 있을 거예요. 보통은 의료급여라 하면은 우리가 독거노인도 굉장히 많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본인이 혼자 시청에 가셔서 이렇게 가서 또 틀니를 신청하고 이 번거로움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편리하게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의료급여는 이렇게 사이트를 이용해서 등록을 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임시틀니입니다. 자, 임시틀니는 우리가 최종적으로 틀니를 만들기까지의 시간이 분명히 걸릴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식사를 못하기 때문에 틀니를 임시로 만들어서 저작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걸 임시틀니라고 합니다. 물론 레진상이나 금속상 완전 틀니, 부분 틀니를 우리 치과에서 최종적으로 만들겠다라고 한 경우만 임시틀니가 가능합니다. 자, 이 임시틀니를 최종적으로 부분 틀니나 어떠한 완전 틀니를 최종적으로 완성품을 만들기 전에 사이에 들어가는 임시 틀니는 최종적으로 만드는 틀니와 제작하는 틀니를 이 치과에서 운영하는 것과 지금 현재 우리가 그 임시 틀니를 만드는 치과와 서로 동일해야 됩니다. 자, 이 임시 틀니를 만든 치과는 A라는 치과이고 틀니 최종적으로 만든 치과는 B라는 치과라면 만약에 요양기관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때는 청구가 안 됩니다. 반드시 임시 틀니를 제작한 틀니 그리고 최종 틀니를 만드는 틀니, 이 기관이 서로 반드시 일치해야 된다라는 포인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또 하나는요. 자, 임시 틀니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아버님이 임시 틀니를 사용해 보니 이 만족도가 너무 좋은 거죠. 나 더 이상 틀니를 진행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임시 틀니만 제작하고 끝내는 경우에는 비급여로 진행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임시 틀니 부분이 급여로 청구할 수 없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이 두 가지 사항 꼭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임시 틀니는요, 레진상 완전 틀니나 금속상 완전 틀니는 내 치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임시 완전 틀니는 이십칠만 원 정도의 수가를 가지고 있지만 부분 틀니는요, 나머지 내 치아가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 치아가 있고 그 외에 나머지 missing인 치아에만 부분 틀니가 들어가기 때문에 수가 설정이 좀 다릅니다. 삼 치 기준으로 칠만 삼천 원을 가지고 있지만 사 치 이상부터 삼 치를 제외한 추가로 일 치당 칠천 원의 가량의 그 대략의 금액이 측정되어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임시틀니를 청구할 때 조심하실 거. 자, 삭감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보시면, 어, 임시 부분 틀니 또는 임시 완전 틀니가 삭감된 부분을 볼 수 있죠. 자, 봤더니 자, 우리가 건강보험 환자를 등록했을 때 임시 제작 여부라는 게 있죠. 자, 임시 틀니 제작 여부의 체크란에 요 체크를 해주지 않으면 이걸 청구했을 때 그대로 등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삭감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또는 의료급여도 마찬가지예요. 의료급여 환자도 임시틀니 제작하겠다라고 체크박스에 일단 체크를 하셔야만 임시틀니가 청구 가능하다는 거 요거 한 번 더 보시고요. 자, 임시틀니 부분을 아까 청구하실 때 제가 치아 개수에 따라 특히 다르다고 했죠. 자, 특히 임시 부분 틀니 조심하실 거는 치아를 선택할 때 내 남아있는 치아를 잔존치를 선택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볼게요. 자, 환자분이 지금 현재 사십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 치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악의 전치부를 가지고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부분 틀니가 들어갈 곳은 나머지 missing인 양쪽 어금니가 들어가겠죠. 자, 이때 치식을 선택하는 거는 틀니가 들어갈 부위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환자분이 지금 현재 치식이 몇 개 남아있는, 현재 남아있는 잔존 치아를 클릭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면 삼십 번대에 있는 세 개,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이 세 개 치아에 틀니, 임시 부분 틀니의 삼 치 기준으로 수가가 횟수가 일이 들어가고요. 사십 번대에 사, 오, 육, 칠 네 개가 추가로 들어, 들어가죠. 자, 그러면 추가 일치당 횟수가 사로 뜨는 거죠. 자, 이렇게 프로그램에서 자동 계산이 될 거예요. 단 우리가 조심해서 눌러야 될 거는 뭐다? 현재 환자분의 구강 상태에서 남아있는 잔존 치아를 클릭한다. 이거 포인트예요. 잘 기억하세요. 자, 다음은 임시 틀니입니다. 우리가 발치를 하고 나서 그 자리에 장착하는 임시 틀니 있죠. 즉시 의치라고 많이 표현하는데요. 자, 뽑기 전에 인상을 떠서 제작을 하고 당일날 뽑고 나서 바로 끼워주는 심미상으로 굉장히 많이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죠. 자, 이런 경우에는 비급여로 진행합니다. 자, 또 하나 잘 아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부분 틀니를 만들거나 완전 틀니를 만들 때 이 틀니를 제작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진단을 먼저 하셔야 되겠죠. 자, 이때 진행하는 방사선. 방사선은 별도로 산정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일 단계 진단 및 치료 계획이라는 곳에 이 일 단계에 있는 금액에 파노라마가 함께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청구하시면 안 되세요.
자, 그런데 이런 경우 있죠. 아니, 내가 상담을 했는데 다음 단계 진행 안 할 거야. 사진을 찍고 가셨는데 다음 단계는 들어가지 않았을 때 후속 처치에 임플란트랄지 뭐 완전 틀니랄지 부분 틀니랄지 이렇게 다음 넥스트가 없을 경우에는 상담만 하고 가셨기 때문에 방사선 사진은 찰, 요때는 청구가 가능합니다. 단 단계가 일 단계, 이 단계가 아닌 기본 진찰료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부분 한 번 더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요, 보험에 관련된 급여에 관련된 틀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자, 틀니는 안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분명히. 왜냐면 고령화 사회가 계속 가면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숙지하시고 한 번 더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시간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